네, 아, 수고 많으십니다. 네, 이, 어, 연초에 어, 온 국민, 뭐 봉급 생활자뿐만 아니라 온 국민이 분노하고 어떻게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있겠, 있었나, 그 그야말로 대란 수준의 이 소동이 일었는데, 부총리 오늘 그 답변하시는 거나 그리고 또 현안 보고 자료를 어, 이, 저 다 이렇게 보고를 해주셨는데, 이 내용을 보면 정부는 도대체 무슨 그 문제의식을 가지고 있는가, 이게 좀 의심스럽습니다. 뭐가 잘못된 거죠? 뭐가 잘못됐다고 생각합니까? 이 보면 말이죠. 여기 이제 현황 해가지고 소득세제 개편 내용하고 또 간이세액표 개정된 내용, 뭐 이런, 이런 거를 이렇게 쭉 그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 보세요. 어, 정부는 계속 이, 어, 소득공제를 세액공제로 전환했다. 이거뿐만 아니라 이아이티씨, 씨티씨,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을 신설했기 때문에 이거는 증세가 아니다. 결국 오히려 감세 패키지다. 뭐 이렇게 지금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맞습니까, 이게?
예, 그거 맞습니다.
아니, 그런데 조세 수입이 발생하는 것에 대해서는 이천십사 년부터 실시를 하고, 조세 지출이 일어나는, 그러니까 장려금 지급하는 거는 십오 년부터 실시하고 말이죠.
사실에 예.
그러니까 지금 올해 소득공제, 아니, 연말정산하는 부분에서는 이 근로장려금이나 자녀장려금은 포함되어 있지 않지 않습니까? 그렇죠?
어, 지금 그, 저, 어, 첫 번째 그 소득세 개편에 따라서 첫 세금이 이번에 들어오기 때문에 같은 해 같이 시작된다고 보시면 됩니다.
올해, 올해 세수가 들어오니까 올해부터 지급한다?
예, 예.
아, 이거는 정산을 하는 거지. 세수가 어떻게, 그러니까 올해, 올해 끝나는 거예요. 올해 세수로 다 잡힙니까? 그리고요, 간이세액표 개정에서 적게 걷고 적게 돌려줬다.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이 국민을 무슨 조삼모사에 넘어가는 원숭이 수준으로 보시는 건지, 간이세액표 개정은 십이 년 구월이었습니다.
예, 이천십이 년 구월, 예.
작년, 네, 십이 년.
예.
그러니까 작년 소득, 그 연말정산 시에도 간이세액표 개정세액표가 적용이 되지 않았습니까?
물론 적용이 됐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국민들이 지금 아우성을 치는 것은 작년 연말정산 때보다 지금 줄어들었다. 이걸 지금 이야기하고 있는데, 아니, 재작년보다 줄어든 얘기를 왜 여기다가 써놓는 겁니까?
아, 그게 이렇습니다. 그 과거에 오랫동안 이제 많이 걷고 많이 돌리는 하다가 작년에 이제 처음으로 그 적용을 했는데 그때도 사실은 그 얘기가 좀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작년에도 줄었다는 얘기가 있었잖아요.
연말, 예, 연말 정세 많이 있었습니다. 있었는데 근데 이제 그때 체감하는 부분들이 백 퍼센트 다 체감 못하고 계시다가 이번에 이제 세액공제 바뀌면서 그게 증폭이 됐다. 그 점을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자, 그리고 말이죠.
예.
도대체 이 저 국민들이 어, 세부담이 늘었다라고 판단하는 이유가 뭔지 원인 분석이 없습니다. 그냥 이런 사례가 아주 예외적으로 어, 있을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아까 저 존경하는 신계륜 의원님도 말씀하셨는데 이 저 한국납세자연맹에서 연말정산 시뮬레이션 했다. 이게 회원 만여 명을 가지고 했다 이러는데 그 정부가 발표한 세수추계 그 어, 금액에서 플러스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를 벗어나는 회원이 팔십이 퍼센트라는 거 아닙니까? 아까 뭐 이 저 납세자연맹 회원들은 주로 미혼자들이기 때문에 그렇다 이렇게 말씀하셨는데 이 납세자연맹의 연말정산 시뮬레이션 했던 회원들 자료를 한번 받아보셨습니까? 분석하고 그렇게 말씀하십니까?
예, 실무자가 분석, 그런데요.
거기에
그, 어, 아니, 아니.
아니 미혼자가 그렇게 많아요?
제가 그 미혼자를 강조하기보다는 샘플이 우리는 천육백만 명을 다 한 것이고 여기는 만 천 명을 가지고 한 거기 때문에 아무래도 샘플의 대표성 면에서는 우리 국세청 원, 로데, 원 데이터를 돌린 것보다는 아무래도 대표성이 좀 떨어지지 않겠나 그런 취지로 말씀을 올린 겁니다.
네. 네. 그 지금 국세 통계 자료를 사용했다 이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예?
국세 통계 자료를 가공한 통계 자료를 쓴 게 아니고요.
그러니까 네네.
국세청에 있는 로우 데이터를 그대로 쓴 겁니다.
네네.
예.
그러니까 로우 데이터를 썼다 이렇게 말씀을 하시는데 그 저희가 이 실제로 올해 적용된 산출 내역 뭐 이것을 세액 산출 내역을 제출해봐라 이랬더니 오늘 아침에나 이 저 자료를 제출했어요. 이천십삼 년 기준 세액 산출 내역과 이천십사 년 기준 세, 세액 산출 내역인데 정부가 주장했던 오천오백만 원 이하에서는 오히려 세금 부담이 줄어들고 오천오백에서 칠천만 원 사이에서는 불과 이삼만 원 정도 늘고 칠천만 원 이상에서는 많이 늘어난다. 그 주장과 변함이 없다. 예? 오차가 없다. 이렇게 저 뭐 산출해가지고 제출을 했습니다. 이거 사실이에요?
예, 대체로 트렌드는 그렇습니다.
아, 이게 사실인데 왜 이렇게 문제가 심각해졌습니까?
이게 사실이면 문제가 없는 거 아닙니까?
그 아까 마, 아니 아까 말씀 올렸지 않습니까? 평균으로 다들 인식을 국민들은 하고 계셨는데 실제 개별 케이스는 케이스마다 많이 다르기 때문에 예.
아니, 그러니까 평균은, 평균은 이렇게 정부 주장과 같은데 아주 예외적인 사항들이 발생해서 이런 사태가 일어났다는 거 지금 그렇게 주장하시는 거 아닙니까? 그런데 납세자연맹에서 그 시뮬레이션 해본 결과는 이거는 예외라고 주장하시는 것이 오히려 일반적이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는 겁니다. 예?
그러니까 납세자 연, 예.
그 다시 말하면 정부의 세수 이 추계 이 저 어, 시스템에 어딘가에 문제가 있는 것 아니냐 이거예요.
아니 근데 의원님, 납세자 연맹이 정확하게 하겠습니까?
지금 지금 저 아니 글쎄요, 알겠어요.
우리가 국세청 천육백만 명을 다 돌리는 게 정확하겠습니까?
자, 그런데 천육백만 명에 대해서 이런 생각 해보셨습니까?
예.
이, 이, 그, 그냥 동일 구간 내에서 비교를 하면 그렇게 될 수 있어요. 그런데 소득공제 받던 것이 소득공제가 없어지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그러니까 그 이 세율 구간에 따라서 구간이
예. 의원님, 그래서 저희들이 구간을 이백구십 개 구간을 나눴습니다. 많은 단위로 할 수는 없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오십만 원, 칠십만 원, 팔십만 원 이렇게 해서 이백구십 개 구간, 네.
네. 아니 세율 세율 구간 그러니까 그 소득 세율 구간이 나뉘어져 있잖아요. 그 소, 네.
아니, 나눠져 있는데요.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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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편차가 너무 크기 때문에 그거를 더 정확성을 기하기 위해서 시뮬레이션 할 때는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이런 식으로 끊어서 했기 때문에 그 편차를 많이 줄였다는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네, 제가 볼 때는 제가 볼 때는 이게 지금 그 정부가 쓰고 있는 국세 통계 자료를 이용한 평균, 평균값, 이 평균값으로 세수 추계를 하고 있는데 이 추계 방법은 하나의 어떤 그 이 세목이나 또는 뭐 세도, 소득공제 항목 이런 거를 가지고 세수 증감을 이 저 도출해내는 데는 혹 그 유용할 수 있지, 있지만 이렇게 복잡하게 여러 가지 항목들이 한꺼번에 적용되는 거에는 이게 제대, 제대로 된 해봐야 된다고 봅니다.
예, 제가 설명을 좀 올리면요. 어, 지금 예를 들어서 그 가로로는 그, 저 이백구십 개 소득 구간을 쭉 나열하고요.
네.
그러면 해당되는 인원이 나올 거 아닙니까?
네. 네네.
세로로는 지금 공제 항목이 또 수십 가지 있지 않겠습니까?
네.
그걸 다 세로로 해서 그렇게 분석한 거기 때문에 굉장히 그게 품이 많이 들어가는 분석입니다만은, 어, 비교적, 어, 정확할 걸로 그렇게 생각하고요. 그래서, 그래서 저희들이 천육백만 개, 그, 그거는 과거 자료를 통해서 시뮬레이션 해본 거고, 천육백만 개가 이번에 다 이제 도로, 새로 도르고, 도르지 않겠습니까?
그러니까 이제
이천십사 년도니.
이제 삼월, 뭐 삼월 말 정도가 되면은 실제 적용이 다 되, 되지 않겠습니까?
예. 그렇죠. 예, 그럼 다 분석을, 그렇습니다. 그거 다 분석해서, 예, 전수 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이게 전수조사를 다 해봐야 됩니다. 그, 그렇게 하기 전에 무슨 여기 뭐, 뭐 무슨 공제를 어떻게 고치고 고치고 하는 이야기를 하는데 이거 지금은 마치 그 코끼리 다리 만지듯 하는 그런 대책을 지금 얘기하고 있는 거예요. 언론에서 그냥 이렇게 얘기하니까 그게 문제가 있다고 그러고 거기다가 대책
아니 그래서 저희들이 천육백만 개를 분석을 해서 보고를 드리겠습니다. 드리고 그리고 세법 보완을 어떻게 해야 될지에 대해서는 또 심의 과정에 충실히 또 자료를 제공하고 또 그렇게 심의를 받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예.